혹시 거점형 분리배출 시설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쓰레기 무단투기로 지저분해진 골목길 때문에 눈살을 찌푸리거나 헷갈리는 분리배출 방법 때문에 곤란했던 경험 한 번쯤 있으실 텐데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 연수구에 아주 특별한 시설이 생겼다고 합니다. 함께 알아볼까요? 폐기물 무단투기가 상습적으로 발생하던 연수동 오백구십구 다시 이 번지에 거점형 분리배출 시설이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이곳은 그동안 무분별하게 버려진 쓰레기로 인해 도시 미관을 해치는 곳 중 하나였는데요. 연수구는 이 문제를 해결하고 올바른 분리배출 문화를 정착시키기 위해 거점형 분리배출 시설을 설치했습니다. 이 시설에는 재활용품 배출시설, 종량제 봉투 전용 배출시설, 음식물류 폐기물 종량기 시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특히 음식물류 폐기물 종량기는 시범 운영을 거쳐 현재 정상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연수구는 이번 시설 설치를 통해 주민들이 더욱 편리하게 분리배출을 실천할 수 있도록 돕고 깨끗한 도시 환경을 만들어 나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시설의 등장을 계기로 우리가 분리배출을 더 잘하기 위해 꼭 알아야 할 제도가 있습니다. 바로 포장재 재활용 용이성 등급 제도인데요. 포장재 재활용 용이성 등급 제도는 생산 단계에서부터 재활용이 쉬운 포장재를 사용할 수 있도록 유도하기 위해 이천십구 년부터 도입되었습니다. 버려지는 폐기물을 줄이고 자원의 효율적인 순환을 만들기 위한 노력의 일환인데요. 포장재 재활용 용이성 등급 제도는 이름 그대로 포장재가 얼마나 쉽게 재활용될 수 있는지를 기준으로 재활용 최우수, 재활용 우수, 재활용 보통, 재활용 어려움의 네 가지 등급으로 나눕니다. 최우수 등급은 무라벨 페트병처럼 다른 재질이 섞이지 않아 재활용 가치가 매우 높은 포장재에 부여되고, 반대로 어려움 등급은 여러 재질이 섞여 있거나 분리가 힘든 구조의 포장재에 해당되는데요. 환경부는 포장재 재활용 용이성 등급 제도를 통해 생산자는 재활용이 더 잘 되는 포장재를 만들도록 유도하고, 소비자는 제품을 구매하거나 버릴 때 등 등급 정보를 활용해 올바른 분리배출을 하도록 돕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큰 오해가 발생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재활용 어려움 표시를 보고 재활용이 안 되니 일반 쓰레기로 버려야겠다고 생각하는 경우입니다. 하지만 이는 사실과 다른데요. 재활용 어려움은 말 그대로 재활용 과정이 조금 더 복잡하고 어렵다는 의미이지 재활용이 불가능하다는 뜻은 절대 아닙니다. 그렇다면 어떤 제품들이 재활용 어려움 등급을 받을까요?
예를 들어 유리병 자체는 훌륭한 재활용 자원이지만 참기름 병처럼 분리가 매우 어려운 압착형 마개가 사용된 경우 재활용 어려움 등급을 받습니다. 또한 우리가 흔히 마시는 소주병이나 맥주병과 달리 화려한 색이 들어간 와인병이나 주스병도 재활용이 어려워 같은 등급으로 분류됩니다. 이처럼 여러 재질이 섞여 있어 분리가 힘든 포장재들이 주로 재활용 어려움 등급을 받게 되는데요. 분리배출은 단순히 쓰레기를 버리는 행위가 아니라 소중한 자원을 확보하고 우리 모두의 환경을 지키는 중요한 실천입니다. 오늘부터 내가 버리는 것은 쓰레기가 아닌 미래를 위한 자원입니다. 깨끗한 연수구를 만드는 첫걸음, 올바른 분리배출과 거점형 분리배출 시설 이용에 동참해주세요. 지금까지 저는 진행자 정성용이었습니다. 다음에도 우리 연수구의 알찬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